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그래프 개형을 찾기 위해서 뭘 한다? 미분을 해준다. f prime x를 하면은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 어, 마이너스 팔, 그러면 사를 빼내면 사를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자, 어, 이 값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 왜? 이 도함수 값이 영이 되는 곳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얘의 영이 되는 곳을 찾는 얘의 근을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조립제법 하겠습니다. 자, 얘를 조립제법을 하려면 계수만 씁니다. 일, 그 다음에 제곱이 없으니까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자, 이 계수의 총합이 얼마면 일이면, 영이면 일로 시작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영이 안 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이것분의 이거의 약수로 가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만만한 거 뭘로 해야 돼? 마 일 해볼게요. 마 일. 자, 일 처음에 내려옵니다. 얘랑 얘랑 곱해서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은 마이너스 일. 자, 얘랑 얘랑 곱합니다. 그러면 일이 되죠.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이가 되죠. 자, 나누어 떨어졌네요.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얘가 근이 되는 거 네 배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자, 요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고 쓰는 거죠. 요만큼은. 자, 그럼 인수분해 이, 일, 다시 마이너스 플러스 x, x 됐네. 그쵸? 그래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이. 자, 그럼 다시 한번 쓰면 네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삼 차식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삼 차식. 자, 최고차항의 양수. 그럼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했어요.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하는데 근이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습니다. 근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 얘는 이라는 근을 갖습니다. 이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을 갖는데 마이너스 일은 어떤 근을 가져? 중근을 갖는 겁니다. 중근. 자, 중근은 접하는 겁니다. 관통하는 게 아니에요. 함수 그래프에서. 자, 그러면 얘는 관통, 얘는 중근을 갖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하는데 근을 관통하고 중근에서는 자, 이것을 만약에 중근이 아니었으면 관통 또 관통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중근은 접하는 거 x축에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x축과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쭉쭉 내립니다. 쭉쭉. 자, 그러면 자, 기울기가 함수값이 음수, 다시 함수값이 음수, 함수값이 양수. 함수값이 음수면 기울기는 계속 감소. 그 다음에 여기서 생각을 했다가 또 내려가. 그 다음에 증가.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여기 그래프가 좀 잘못됐다. 감소 이렇게 돼야 되죠. 계속 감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극소값 하나만 갖습니다. 극소값. 그쵸? 자, 극소값 하나만 가져니까 어, 요 점을 우리가 무슨 점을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이 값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 값.
자, 이 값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얼마가 돼야 돼요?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육, 사, 이십사, 팔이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고, 그러면 마이너스 요 점이 이, 마이너스 십사 이 점이 돼서 극소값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 번 그래프를 그리러 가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그린다고? 도함수를 구한다. 그러면 삼, 사, 십이, x의 삼 승, 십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x가 돼서 십이를 빼내면 x, 십이하고 x를 빼낼게요. 공통으로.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인수분해도 쉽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러면 십이 엑스에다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근을 몇 개를 가져요? 세 개를 갖는다. 자, 최고차는 얼마? 양수. 그럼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한다고요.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근은 세 개. 하나, 둘, 세 개. 다 관통하는 근이에요. 일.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이라는 근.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 관통, 다시 관통, 다시 관통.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중근이 아니니까. 자, 이렇게 쓰고 그래프를 쭉쭉 내립니다. 여기를 쭉쭉. 자, 함수값이 음수, 함수값이 양수, 함수값이 음수, 함수값이 양수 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수인 구간 내려갑니다. 다시 양수라고 하니까 올라가고요. 다시 음수 내려갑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 형태는 어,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갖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갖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우리는 극대값, 여기서 극소값, 극소값 얼마일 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 극대값, x가 얼마일 때? 영, 여기는 일, 극소값. 자, 영, 간장 간단하니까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 영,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영, 십오 극대값 찾는 거죠. 자, 다음에 일 넣겠습니다. 일 집어넣으면은 어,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오 이렇게 하면은 삼, 이랑 이랑 하면 육, 십, 여기 일, 십이라는 극소값을 갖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정리 여러분이 하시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극소값 두 개, 극대값 하나 이렇게 찾.